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보실 종목은요, 슈어소프트테크입니다. 자, 이 슈어소프트테크 최근에 주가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 5거래일 연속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지금 어? 전 거래일에 이어서 오늘도 대량의 거래량들이 터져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근데 조금 불안 요소는요, 딱 하나예요. 개인, 이제 기타 법인에서 계속해서 지금 차익 실는 매물들이 출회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좀체크하시오 필 있겠고요. 자이 슈어 스포트 테크 같은 경우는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자율주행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로봇과도 약간 이제 연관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전반적으로 CES 2026을 앞두고 나서 지금 로봇과 지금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이 슈어 스포트 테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대주주들을 이대주주를 좀 체크하실 를 필요가 있겠는데 어디죠? 지금 현 대차입니다자 현대차에서 계속해서 이 슈어 소프트테크 같은 경우는 상장 전에도 계속해서 좀 지분 투자를 하면서 지금 계속해서 이 슈어 소프트테크 같은 경우는 이 현대차 관련된 뭐 SDV 그리고 로봇 관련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많은 분들이 좀차 좀 고민을 하고 계세요. 아 이거 이 슈어 소프트테크 최근에 너무나도 잘 갔고 그리고 이제 조만간 조정이 나올 것이다라는 그런 심리들 때문에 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자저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는 조금 더 홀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있겠습니다자 오늘 지금 보시다시피 윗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자 제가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이시면 아실 거예요. 지금 오늘까지는 굉장히 좀큰 변동성이 보여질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왜 그랬냐면요 이제 대주주 관련된 양도세 관련된 이슈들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들 중에 큰 손들이죠 큰 손들이 이 대주주 요건에서 어느 정도 좀 벗어나려고 매 갖고 있는 주식들을 매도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 실제로 지금 시장에서도 개인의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 매도 물량들로 인해서 살짝 눌리는 것일 뿐이지 모멘텀 자체가 훼손이 되거나 또는 이 모멘텀이 지금 차트에 어느정도 반영이 된 것도 아니었다 자 물론 이 슈어소프트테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차트를 좀 넓게 보시, 좀 좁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단기적으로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왔지만 어, 아직까지도 이시 C.S. 2026에 대한 이 몸에 텀들은 사라지지 않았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차트에 제, 제대로 반영이 되지도 않았다라는 부분들을 좀 강조 드리고 싶고요. 자 매도 타이밍은요 내년 1월 9일 이후에 좀 잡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요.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C.S. 2026이 1월 6일부터 해서 1월 9일까지 지금 예정이 되어 있죠. 자 근데 여기서 지금 현대차 관련된 내용들이 굉장히 다양한 부분으로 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고려하시. 하면은 지금 슈어 소프테크 같은 경우는 홀딩을 하시는 편이 맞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물론 지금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고민거리겠지만 고민거리겠지만 기존 주주분들이시라면요 무조건 홀딩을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물론 다음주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29일이죠 29일부터 해서 이제 개인, 개인 큰손들이 다시 한번 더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또 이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정이 나오더라도 굉장히 좀 제한적인 하락폭으로 지금 하락폭도는 이제 부하권에서 조정이 지속이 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부분들을좀 고려를 하신다고 하면 아직까지 수익권이신 분들은 그대로 홀딩을 하시는게 낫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지금 전 지금 이제 코스닥 시장도 그렇고요 코스피 시장도 그렇고 지금 로봇주들 그리고 자율주행주들 해가지고 계속해서 순환매가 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로봇 그리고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 중에서 특히나 이제 현대차그룹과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해서 포트폴리오를 좀 구성을 하시는 편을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딥하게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NXT 많이 하시더라고요 NXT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8시에 열리는데 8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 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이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가다가 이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입절가 라인 한번 싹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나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이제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렘택이면 블렘택, 블루엠텍, 뭐 노브노디스크면 노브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 협차참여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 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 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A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 9회 투자자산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 라는 부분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 점점, 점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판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선 지켜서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30분한테 엊그께부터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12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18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책좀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010275 에 구하나 파라나로 동봉명 문자 보내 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 드리고 그리고 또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홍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우 이렇게 적혀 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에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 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 2757에 구하나 파라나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 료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